안녕하세요. 오늘은 월드파티퀘스트 월묘의떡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일단은 처음에 4명이서 파티를 들어가요. 너무 간단해서 솔직히 좀 설명할 만한 게 좀 짧은데, 일단 여기서 맨 처음에 돼지가 나와요. 돼지가 나오면 이렇게 씨앗이 나오는데요. 이 씨앗을 총 파티원 누가 됐든 6개를 먹으면 돼요. 근데 이제 파티원들 중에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씨앗 먹고 밥값 못하는 경우가 있죠. 그리고 이렇게 화면상에 클릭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? 이 부분들을 클릭하게 되면 아까 먹은 씨앗들이 하나씩 소모가 되면서 꽃이 펴요. 꽃이 피고 나면 여기 가운데에 월묘가 생기게 되고요. 양쪽에서 몬스터가 몰려와요. 월묘는 맞지 않도록 해주고요. 그리고 여기에 이제 펫이 이 월묘가 떨어뜨리는 떡을 80개를 먹어주면 되는데, 이 떡은 기타창에 저장이 되는 게 아니고요. 그냥 여기서 알아서 카운트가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보시면 알 것 같아요. 그냥 정말 너무 간단해서 파티장은 펫이 있으면 주워 먹어주는 게 중요하고요. 펫이 없으면 파티원이 먹어도 상관은 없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펫이 있기 때문에 제가 먹고 있고요. 그리고 파티원들도 이제 주변에서 몬스터를 잡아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. 보시면은 사람이 그렇게 막 많이 필요한 구조는 아니에요. 근데 둘이서 템을 같이 주워 먹어도 되겠죠. 하지만 근데 웬만하면 하는 척이라도 하는 게 좋겠죠. 이렇게 이 사람처럼 정말 하는 척만 하고 있잖아요. 몬스터한테 데미지 닿지도 않고. 기존에는 오른쪽에서 열심히 하시던 분인데 이 판은 조금 대충 하고 계시네요. 일단 지금 보시면 60개를 모았고 몇 개를 더 모아라 라고 이렇게 뜨잖아요. 보시면은 이렇게 다 모이고 안 나가셔도 되는데 이 여흥이한테 말을 걸고 나가시면 빨리 끝나요. 빨리 나가져요. 그리고 이렇게 매치 바로 다음 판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워낙에 난이도가 보시면 엄청 낮잖아요. 파티원이 나가도 돼요. 이거는 파티원이 나가도 되니까 최대한 그냥 거저먹는 놈 있으면 갖다 버리고 그냥 죽이고 하셔도 돼요. 그냥 굳이 빨리 깰 필요는 없잖아요, 우리가. 그러니까 잠수방지 몬스터 기다려서 잠수방지 몬스터를 이용해서 죽이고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셔도 나쁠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.
일단은 여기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가 안전하기 때문에 잠수충 그 매크로들 있잖아요. 매크로 아니면 뭐 잠수 타는 그런 놈들이 이제 끼면은 좀 짜증나잖아요. 짜증날 때 이제 걔네들이 이렇게 가운데 있어버리면 곤란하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운데 있으시면 좀 예를 들어서 뭐 내가 하다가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하고 갔다 오려는데 요런 데 갖다 놓고 요런 데 갖다 놓으면은 그냥 맞아 죽는 거예요. 잠수 방지 몬스터한테. 그래서 여기로 가서 있어주면은 잠수 방지 몬스터가 오다가 맞아 죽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. 일단 오늘 월드파티퀘스트 월묘의 떡은 너무 쉽기 때문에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오늘도 좀 구독 부탁드릴게요. 워낙에 구독자가 지금 14명밖에 안 돼가지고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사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